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 이 자리에 어, 이제는 뭔가 저희들이 어, 어떤 분을 뽑아야지만이 우리 우파가 뭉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이제는 발표를 해주시라고, 또 대표님이 한성주 장군님이 어떤 분을 지지하느냐 그 말을 듣겠다. 그리고 또 지난 그 토요일 날 지금까지 왜 지지하던 분을 뒤엎고 아리까리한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laughs> 저에게 윤용 교수님의 의견을 듣고 싶다. 그래서 오늘 이 빗속에서도 또 찾아뵙습니다. 한 말씀 남겨주세요.
어, 지금 보수의 어, 이 아이콘들, 이런 분들이 이제 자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어, 이제는 어, 보수의 어, 단일 대표로 서, 나서야 되지 않겠느냐. 어, 그러면 이제 홍준표 어, 전 지사님이 이제는 보수의 이 어, 리더들을 아우르는 그 노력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네요. 어, 그래서 남재준 장군님도 계시고 조원진 어, 국회의원님도 계시고 어, 또, 어, 또 여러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을 이제는 아울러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를 하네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오늘 뉴스인가 그 김진태 의원, 우리가 애국자 우리 김진태 의원을 계속 지지하고 그분은 우리가 이리 보나 저리 보나 촛불은 꺼진다.
음. 예.
끝까지 박근혜 대통령님을 그럼요 지지하신 분인데 그분도 오늘 발언을 했다고 그래요.
어, 바람 불면 꺼진다. 음. 그 양반이 발언한 내용이 어, 저 바른정당 유승민하고는 합할 수 없지 않느냐.
배신당. 응. 그렇죠.
어, 그러나 어, 새누리당 어, 여기하고는 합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했고, 새누리당이 결국은 태극기 세력이니까 어, 그쪽을 이제 같이 어우르는 이 전략이 가고 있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네. 아, 그런 이야기를 했나요? 네네. 네. 아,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또 우리 윤영 교수님을 찾아뵙습니다.
네네.
토요일 날 삼성동 그 한성주 장군님 집회에 오셔가지고 저도 좀 아리까리 했는데 갑자기 왜 그런 말을 하셨는지 그걸 네네.
예. <laughs> 네네. 아, 왜냐, 왜냐하면은 지금 너무 우리, 우리들이 분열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뭐 누구를 지지하고 또 저 사람은 누구를 지지하고 또 이 사람은 또 누구를 지지하고 이렇게 분열이 됐기 때문에 이걸 합쳐야 된다.
음. 네.
예?
네.
그래가지고 하나로 뭉쳐서 빨리 누가 되건 간에 하나로 합쳐야 됩니다.
네. 네.
그래야만 순빨갱이가 대통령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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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가지고 전부 뭐 나는 이거, 나는 저쪽, 나는 저쪽 이런 식으로 싸우다 보면은 완전히 정말 잔치상을 차려가지고 순빨갱이에게 한상 차려주는 것밖에는 되지 않는다 이거, 이겁니다.
네.
그러니까 빨리 누가 되든지 간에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네. 네.
예, 저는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빨리 양보할 사람 빨리 양보하고 그래가지고 합쳐가지고
네. 이름 이야기하면 선거법에 걸리기 때문에 안 하셔야 돼요.
예, 둘은 안 됩니다.
네.
반드시 하나로 뭉쳐서 예, 그래가지고 해야 밀고 나가서 지금은 아, 이 지지도가 아주 낮아요.
네. 네.
그건 사실입니다.
네.
지지도를 빨리 하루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싹싹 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순빨갱이 대통령 안 되기 작전으로 나가서 우리 국민의 힘을 결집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고, 박근혜 대통령이 왜 구속됐습니까?
네.
네? 분열됐기 때문에 구속됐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기 한 자리씩 다 해보려고.
여당이 분열되고 뭐, 이, 뭐 이권 좀 차리고 뭐 저쪽 가서 뭐 쏙닥쏙닥 하고 뭐 글쎄 돈도 받아 챙겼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간에 행실이 안 좋았잖아요.
네.
예, 분열됐기 때문에 우리 대통령이 아무 잘못 없이 감옥까지 가는 이런 신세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반성해야죠.
네.
분열은 적이다. 분열해가지고는 절대로 이기지 못한다. 이, 이 마음을 가져서 고집 피지 마세요. 네?
자기 이권 챙기시면 안 됩니다.
예, 이권 챙기지 마세요.
네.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무조건 하나로 뭉치자, 이런 뜻을 합쳐가지고 우리가 나가면은 승리합니다.
네. 맞습니다.
순빨갱이는 절대로 대통령 안 됩니다.
네.
될 수가 없습니다.
네.
우리가 이깁니다.
해서도 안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 빗속에도 제가 만난 윤용 교수님은 그러실 분이 아닌데, 아이, 저에게 문자 오지 전화 오지 이런 분들 때문에 오늘 찾아뵙고요.
그러면요. 네. 네.
심지어 저에게는 뭐 후원금 냈는데 돌려주라. 무슨 무슨 후보 안 찍으면은 뭐 한다. 막 이런 이야기까지 돌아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찾아뵙습니다. 네.
아, 네네.
한성주 대표님, 내일 저희 이렇게 최초의 태극기 민심을 또 이끌어냈던 그런 눈물의 호소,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걱정하는 많은 분들이 어, 나름대로 이제 많이 지지해 주셨던 우리 한성주 장군님, 윤용 교수님, 신의 한수, 주옥순 대표님 이제 네 분이 또 삼 차로 모이지 않습니까?
예.
그것에 즈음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어제 또 구속되셨고요.
예. 구속, 구속은 뭐 이미 되셨고 기소가 됐죠.
한 말씀을, 네네. 그러니까 기소, 기소.
기소는 이제 재판을 받, 받도록 어, 검찰에서 죄가 있다.
네.
어, 우리가 볼 때는 유죄다. 그렇게 해서 어, 재판을 해 주시라 하고 하는 것이 이제 기소죠.
네.
자, 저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어, 그 다음에 십이월 일 주, 이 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 타임머신을 뒤로 돌려서.
그 당시에 오십 대 이 종북 간첩의 언론사들하고, 어, 그 다음에 여론조사 기관이 뭘 발표했냐면은 기억나시죠? 어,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어, 그 다음에 아, 오 퍼센트다, 오 퍼센트다, 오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네.
이게 십일월 일 주, 이 주, 삼 주까지 사 퍼센트, 어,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십일월, 어, 사 주부터 오 퍼센트, 아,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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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를 발표했던 즈음입니다.
예.
어, 이것은 이제 사기 여론조사에 의해서 그렇게 됐죠.
그렇죠. 사 퍼센트예요. 그 당시.
자, 그래서 우리를 보고 사 퍼센트라고 불렀어요.
<laughs> 그 당시 박근혜 지지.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박근혜, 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고,
네.
태극기가 늦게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홍준표 씨가 어제 무슨 말을 했냐면은 네. 내가 한 달 전부터 칠 퍼센트다. 사실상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대해서 내가 한 달 전부터 계속, 어?
네.
이 칠 퍼센트다.
네.
도대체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해야 될 거 아니냐.
네.
어.
네.
네.
그렇게 해서, 어, 우리 홍준표, 어, 전 지사님도, 어, 이제 이 여론조사 그리고 언론기관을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것을 갖고 계십니다. 따라서, 어, 지금, 어, 삼십 퍼센트 대 삼십 퍼센트대가 이게 문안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홍준표 씨가 칠 퍼센트로 묶여 있는 것은 이거는, 어, 사기다.
예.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사실상 홍준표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 그리고 안철수에게 갔던 것이 다시 이제 정리하는 기간이 앞으로, 어, 이십 일 정도 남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자, 그랬을 때, 에, 우리가, 어, 이제는 언론을 믿는 사람들은 홍준표 씨 뭐 지지율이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언론을 안 믿는 태극기 세력들은 아니다. 왜 아니냐? 이 증명한 것이 사일일, 사월 십이일 보궐선거의 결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러면 지금 한국당이 홍준표 씨 지지율 따라서 아주 개판을 쳤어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석권을 했어요.
네. 네. 네.
어, 이 얘기는 뭐냐? 바닥 민심은 탄핵이 사기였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네.
알고 있는 세력이 과반수 이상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가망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지금 그 언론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언론이 웃겨요. 신문이 너무도 웃겨요. 신문을 보면은 마치 뭐 두 사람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보도를 하고 있어요. 이런 법이 어디 있어요 도대체가. 예?
아니, 그래서 지지율이 너무 나, 나쁘다고 다른 분으로 얼르고 옮겨 탄다 이래서 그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제가.
예, 그리고 뭐 문재인 뭐 대문짝만 이렇게 신문에 내주고,
그 이런 후보 이름을 말하시면 선거법에 걸리기 때문에.
아니요, 그건, 그건 상황이니까. 그.
예, 하여간에 아니 그 언론 상황이 그렇다 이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뭐 안철수 대문짝만 이렇게 신문에 내주고.
두 명만 투톱으로 내주고.
예. 두 사람만 딱 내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일반 독자들이 생각하기에 아, 두 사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겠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나는 둘 중에 누구 찍어야지.
예.
어, 그렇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언론이 이런 생각을 유발시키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렇죠.
이건 조작이에요.
네.
공평하게 하세요. 언론 제발.
네.
네? 그냥 뭐 사진 사이즈 크게 이렇게 해서 막 신문에 띄워주고 이거 하지 말라 이거야.
네.
어? 이 엉터리 언론들아. 어?
<laughs>
텔레비도 마찬가지야. 그만큼 국민들한테 매 맞았으면 정신 차려야 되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그따위로 보도를 해. 이거 진짜 큰일 났습니다, 이거.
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어, 이제 어, 제가 이 보수의 리더 그중에 가장 앞장서 있는 어, 홍준표 전 지사님께 요청하는 것이 어, 또 큰 것 하나가 있는데 그게 전자개표기 사용하면 안 됩니다.
네.
안 됩니다.
예,
맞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전자개표기 이걸 미리부터 전자개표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신뢰할 수 없다. 조작이 가능하다. 그러므로 수개표로 한다.
그러면
그거는 어디도 꺼내지도 말아라. 이렇게 들고 나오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요.
어, 이걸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네.
이 웃기는 게 전자개표기가 시간이 더 걸려요.
조작하니까 더 걸리지.
조작하니까 바로 그거예요. 어, 조작해요.
뭐냐면은 전자개표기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검표를 또 합니다.
음.
얼마나 넌센스예요.
참, 그러니까.
예? 전자개표기는 완전히 이거는 조작이 가능한 기계입니다. 음. 이거 사용하면 절대로 안 돼요.
네.
예. 그리고 누가 더 손을 더 빨리 움직이고 거기에 들러붙어 가지고 적극적으로 이걸 가지고 조작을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 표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그러네요.
근데 한 번 돌리는 거에 끝납니까? 열 번, 백 번, 천 번, 수천 번 돌, 돌리면서 대통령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 전자개표기 쓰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네, 네, 네.
그 다음에
네.
예.
검표위원들도 이제 어, 서모 목사님이 이걸 모집을 하던데 거기에 종북 간첩단들이 어, 이게 아니 들어가갖고 붙어서 결국 검표할 때도
그분도 조심해야 돼요.
네.
이게 사기치는 것들이 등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어, 여당의 이 검표위원이라고 해도
맨날 그렇게 선수를 쳐, 그분은.
예.
거기에 달라붙어 있는 자들은 많은 자들이 종북 어, 좌파다.
그 조심해야 되는데 왜 그런 쪽으로.
이것을 알고서 엄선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요.
네.
이 불확실한 이 엉터리 전자개표기 다 집어쳐버리고, 집어쳐버리고 손으로 직접 그 예전식으로 해야 됩니다.
네.
예전식으로.
아니, 손으로 하더라도 거기서 정부 간첩단들이 또 잘해주는 척 하면서 모집을 한다니까요.
자, 문제는 노무현,
네.
순수한 사람들이 해야지.
노무현 때 어떤 짓이 벌어졌느냐.
자, 이회창 표는 백 표를 하나로 묶어라.
예.
그 다음에, 어, 저 노무현 표는 팔십 내지 구십 표를 하나로 묶어라.
예.
그래서 이 묶는 것에서 또 이게 사기가 들어오는 겁니다.
거기서 차이가 났어요.
그리고 백자를 쓰는 겁니다.
예, 예.
요거 백 표다. 그러면 십 내지 이십 퍼센트의 부정이 생기는 겁니다.
네. 그럼요.
이것도 확실하게 점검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이, 이게 지금 한두 군데 복병이 숨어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선관위원도 이게 다 좌파들이 앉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므로 이것들도 제대로 할 수 있는 인력을 꾸려서 들어가시라.
예. 네.
어, 이게 보수 리더들에 대한 제, 어, 충언입니다.
네.
하여튼 무조건 기계는 쓰면 안 됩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전자개표기는 기계입니다.
네.
불확실한 기계입니다.
네.
자, 그래서 묶음에 대해서, 어,
오차가 심합니다.
네.
묶음에 대해서도, 어, 백 표짜리가 맞는지를 샘플링으로 딱딱딱 점검해갖고 하나라도 차이 나면 다시, 어, 하루가 걸리든 이틀이 걸리든 한 달이 걸리든 다시
네. 그럼요. 예. 그러면,
제대로 해야죠.
검표해야 되는 겁니다.
예.
어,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제는 공표하고 그렇게 해서 우물쭈물 해갖고 저쪽에 유리하게끔 이렇게 되는 선거 관리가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선언해야 됩니다.
네, 선언
전자개표기 사용 안 한다.
어.
안 한다.
빨리 선언하세요.
네.
네? 우물쭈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또 여러 가지 의문점을 또 제보해 주신 분들에게 오늘 우리 윤용 교수님 결코 그러실 분이 아닙니다. 하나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트릭, 우리가 트릭을 쓴다고 그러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오늘 또 짚어로 왔고요. 또 윤에스더를 그냥 에스더 사진이나 찍지 뭘 장군님 말하는데 튀어나오고 뭐 후원 돌려달라, 뭐 윤에스더 싫어가지고 뭐 안 오겠다, 뭐 카톡방에 올려놓으시고 또 여자분들 이런저런쿵 저러쿵 저러쿵 이야기하시는 분들 직접 저에게 전화 주시고요. 오기 싫으면 오지 마십시오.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노력하는 애국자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 단톡방은. 그러면 그 단톡방에는 그 단톡방에 룰이 있습니다. 또 이곳은 이곳의 룰이 있습니다. 전자개표기 쓰지 말라고 하시는 이 두 분의 이 발언은 전자개표기 써라 하는 분들은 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계속 쓰십시오. 그리고 이 두 분은 어디까지나 우리 윤용길, 아니 아니 윤, 윤용길, <laughs> 윤봉길을 이렇게 하시는 이분은 전자개표기 쓰지 말라잖아요.
<laughs> 윤봉길. 네, 네, 네.
그렇죠? 이 피가 어디 갑니까? 이 디엔에이.
그리고 또, 네, 제가 윤에스터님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는데, 저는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분을 보지 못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성주 장군을 위해서 정말 아낌없이, 네, 밤잠도 설쳐가면서 그저 손을 가만히 있는 쪽을 한 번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계속 손을 움직이고 작성하고 자판기 두들기고 대화를 나누고 그 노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대단히 훌륭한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직접 예, 보고 경험하고 사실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정말 훌륭한 분.
그런 윤용 교수님한테도 뭐 저를 또 이간질하라고 막 뭘 보내고 이런 분이 있던 분이 계셨었죠.
네.
아, 이제 진짜 계셨네.
<laughs> 네네네.
<laughs> 그러면 한성주 장군님이 지켜본 윤에스더는 어떤 사람인가요? 말 나온 김에.
훌륭하시죠?
어, 선교사죠.
네.
그래서 어, 대한민국의 선교사 중에 가장 크고 소중한 일을 하는 선교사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에 한 이만 명 이상의 선교사를 내보냈는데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간첩의 수중에, 김정은의 수중에 넘어간다면 선교사 이만 명을 죽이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 나라를 살리겠다고 이제 선교사를 하시면서 이 땅굴 안보, 계엄령 안보, 국가 안보를 뛰어들어서 어 이제 대통령님 복권, 국민저항 어, 운동본부 이 일을 하시는 것은 저는 선교사 중에 가장 귀하고 중요한 일을 하는 선교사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네. 아무튼 여러 가지 <laughs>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쳐드려야죠.
갑자기 또 윤에스더로 옮겨왔는데 너무 두 분께 감사합니다.
네.
수많은 진짜 이간질, 수많은 분탕자들에 의해서 별의별 전화도 다 받으시고 제보 다 받으셨는데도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나라를 위할 수 있도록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한성주 우리 대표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제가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제 이야기를 또 하게 해주신 우리 윤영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실대로 말씀드렸을 뿐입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변함없는 어, 일을 한다는 거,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변함없이 조국 대한민국의 간첩 소탕, 종북 소탕을 위해서 노력하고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님이 복권될 수 있도록 또 복권 사면도 있잖아요. 우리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경호원도 다시 해줄 수 있는 대통령님 복권, 또 연금도 다시 받을 수 있는 대통령님 복권, 그 대통령님 복권을 위해서 노력하는 저희들을 위해서 끝까지 격려해 주십시오. 공일공 오삼육팔 일칠팔이, 공일공 오삼육팔 일칠팔이 윤에스더. 오늘 부추연티비의 윤용 교수님을 찾아뵙습니다. 하늘도 울고 있습니다. 우리 대통령님 그 추운 곳, 허접한 그 감방에 계시는 것, 그것을 하늘도 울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힘내세요.
힘내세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네, 대통령님 힘내세요.
네. 눈가에, 네.
분명히, 분명히 석방되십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눈가에 맺힌 우리 윤용 교수님의 눈물을 저는 보았습니다.
어, 대통령님, 어, 복권 되실 겁니다. 저는 어, 오월 팔일 이전에 복권 되셔서 어, 이제는 대한민국을 정상으로 올려놓는 어, 대통령님의 임기 마지막 어, 한 십 개월 되죠. 이것을 완수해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의 복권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시는 한성주 장군님의 눈물과 기도를 저는 기억합니다. 공일공 오삼육팔 일칠팔이 윤에스더. 오늘 우리 윤용 교수님을 부추연티비로 찾아뵙습니다. 감사합니다. 집회에 오셔가지고 저도 좀 아리까리 했는데 갑자기 왜 그런 말을 하셨는지 그걸 네.
<laughs> 네네. 아, 왜냐, 왜냐하면은 지금 너무 우리, 우리들이 분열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뭐 누구를 지지하고 또 저 사람은 누구를 지지하고 또 이 사람은 또 누구를 지지하고 이렇게 분열이 됐기 때문에 이걸 합쳐야 된다.
음. 네.
예?
네.
그래가지고 하나로 뭉쳐서 빨리 누가 되건 간에 하나로 합쳐야 됩니다.
네. 네.
그래야만 순빨갱이가 대통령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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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가지고 전부 뭐 나는 이거, 나는 저쪽, 나는 저쪽 이런 식으로 싸우다 보면은 완전히 정말 잔치상을 차려가지고 순빨갱이에게 한상 차려주는 것밖에는 되지 않는다 이거, 이겁니다.
네.
그러니까 빨리 누가 되든지 간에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네. 네.
예, 저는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빨리 양보할 사람 빨리 양보하고 그래가지고 합쳐가지고
네. 이름 이야기하면 선거법에 걸리기 때문에 안 하셔야 돼요.
예, 둘은 안 됩니다.
네.
반드시 하나로 뭉쳐서 예, 그래가지고 해야 밀고 나가서 지금은 아, 이 지지도가 아주 낮아요.
네. 네.
그건 사실입니다.
네.
지지도를 빨리 하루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싹싹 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순빨갱이 대통령 안 되기 작전으로 나가서 우리 국민의 힘을 결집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고, 박근혜 대통령이 왜 구속됐습니까?
네.
네? 분열됐기 때문에 구속됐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기 한 자리씩 다 해보려고.
여당이 분열되고 뭐, 이, 뭐 이권 좀 차리고 뭐 저쪽 가서 뭐 쏙닥쏙닥 하고 뭐 글쎄 돈도 받아 챙겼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간에 행실이 안 좋았잖아요.
네.
예, 분열됐기 때문에 우리 대통령이 아무 잘못 없이 감옥까지 가는 이런 신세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반성해야죠.
네.
분열은 적이다. 분열해가지고는 절대로 이기지 못한다. 이, 이 마음을 가져서 고집 피지 마세요. 네?
자기 이권 챙기시면 안 됩니다.
예, 이권 챙기지 마세요.
네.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무조건 하나로 뭉치자 이런 뜻을 합쳐가지고 우리가 나가면은 승리합니다.
네. 맞습니다.
순빨갱이는 절대로 대통령 안 됩니다.
네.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해서도 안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 빗속에도 제가 만난 윤용 교수님은 그러실 분이 아닌데, 아이, 저에게 문자 오지 전화 오지 이런 분들 때문에 오늘 찾아뵙고요.
그러면요. 네. 네.
심지어 저에게는 뭐 후원금 냈는데 돌려주라. 무슨 무슨 후보 안 찍으면은 뭐 한다. 막 이런 이야기까지 돌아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찾아뵙습니다. 네.
아, 네네.
한성주 대표님, 내일 저희 이렇게 최초의 태극기 민심을 또 이끌어냈던 그런 눈물의 호소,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걱정하는 많은 분들이 어, 나름대로 이제 많이 지지해 주셨던 우리 한성주 장군님, 윤용 교수님, 신의 한수, 주옥순 대표님 이제 네 분이 또 삼 차로 모이지 않습니까?
예.
그것에 즈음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어제 또 구속되셨고요.
예. 구속, 구속은 뭐 이미 되셨고 기소가 됐죠.
한 말씀, 네네. 그러니까 기소, 기소.
기소는 이제 재판을 받, 받도록 어, 검찰에서 죄가 있다.
네.
어, 우리가 볼 때는 유죄다. 그렇게 해서 어, 재판을 해 주시라 하고 하는 것이 이제 기소죠.
네.
자, 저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어, 그 다음에 십이월 일 주, 이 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 타임머신을 뒤로 돌려서. 그 당시에 오십 대 이 종북 간첩의 언론사들하고, 어, 그 다음에 여론조사 기관이 뭘 발표했냐면은 기억나시죠? 어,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어, 그 다음에 아, 오 퍼센트다, 오 퍼센트다, 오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사 퍼센트다.
네.
이게 십일월 일 주, 이 주, 삼 주까지 사 퍼센트, 어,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십일월, 어, 사 주부터 오 퍼센트, 아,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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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를 발표했던 즈음입니다.
네.
어, 이것은 이제 사기 여론조사에 의해서 그렇게 됐죠.
그렇죠. 사 퍼센트예요. 그 당시.
자, 그래서 우리를 보고 사 퍼센트라고 불렀어요.
<laughs> 그 당시 박근혜 지지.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박근혜, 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고,
네.
태극기가 늦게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홍준표 씨가 어제 무슨 말을 했냐면은 내가 한 달 전부터 칠 퍼센트다.
네.
사실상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대해서 내가 한 달 전부터 계속, 어?
네.
이 칠 퍼센트다.
네.
도대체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해야 될 거 아니냐.
네.
어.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어, 우리 홍준표, 어, 전 지사님도, 어, 이제 이 여론조사 그리고 언론기관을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것을 갖고 계십니다. 따라서 어, 지금 삼십 퍼센트 대 삼십 퍼센트대가 이게 문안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홍준표 씨가 칠 퍼센트로 묶여 있는 것은 이거는 어, 사기다.
예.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사실상 홍준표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 그리고 안철수에게 갔던 것이 다시 이제 정리하는 기간이 앞으로 어, 이십 일 정도 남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자, 그랬을 때 에, 우리가 어, 이제는 언론을 믿는 사람들은 홍준표 씨 뭐 지지율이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언론을 안 믿는 태극기 세력들은 아니다. 왜 아니냐? 이 증명한 것이 사일일, 사월 십이일 보궐선거의 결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러면 지금 한국당이 홍준표 씨 지지율 따라서 아주 개판을 쳤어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석권을 했어요.
네. 네. 네.
어, 이 얘기는 뭐냐? 바닥 민심은 탄핵이 사기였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네.
알고 있는 세력이 과반수 이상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가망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지금 그 언론에 대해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 이 자리에 어, 이제는 뭔가 저희들이 어, 어떤 분을 뽑아야지만이 우리 우파가 뭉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이제는 발표를 해주시라고, 또 대표님이 한성주 장군님이 어떤 분을 지지하느냐 그 말을 듣겠다. 그리고 또 지난 그 토요일 날 지금까지 왜 지지하던 분을 뒤엎고 아리까리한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laughs> 저에게 윤용 교수님의 의견을 듣고 싶다. 그래서 오늘 이 빗속에서도 또 찾아뵙습니다. 한 말씀 남겨주세요.
어, 지금 보수의 어, 이 아이콘들, 이런 분들이 이제 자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어, 이제는 어, 보수의 어, 단일 대표로 서, 나서야 되지 않겠느냐. 어, 그러면 이제 홍준표 어, 전 지사님이 이제는 보수의 이 어, 리더들을 아우르는 그 노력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네요. 어, 그래서 남재준 장군님도 계시고 조원진 어, 국회의원님도 계시고 어, 또, 어, 또 여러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을 이제는 아울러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를 하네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오늘 뉴스인가 그 김진태 의원, 우리가 애국자 우리 김진태 의원을 계속 지지하고 그분은 우리가 이리 보나 저리 보나 촛불은 꺼진다.
음. 예.
끝까지 박근혜 대통령님을 그럼요 지지하신 분인데 그분도 오늘 발언을 했다고 그래요.
어, 바람 불면 꺼진다. 음. 그 양반이 발언한 내용이 어, 저 바른정당 유승민하고는 합할 수 없지 않느냐.
배신당. 응. 그렇죠.
어, 그러나 어, 새누리당 어, 여기하고는 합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했고, 새누리당이 결국은 태극기 세력이니까 어, 그쪽을 이제 같이 어우르는 이 전략이 가고 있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네. 아, 그런 이야기를 했나요? 네네. 네. 아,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또 우리 윤영 교수님을 찾아뵙습니다.
네네.
토요일 날 삼성동 그 한성주 장군님.
예. 그래서 제가 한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언론이 웃겨요. 신문이 너무도 웃겨요. 신문을 보면은 마치 뭐 두 사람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보도를 하고 있어요. 이런 법이 어디 있어요 도대체가. 예?
아니, 그래서 지지율이 너무 나, 나쁘다고 다른 분으로 얼르고 옮겨 탄다 이래서 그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제가.
예, 그리고 뭐 문재인 뭐 대문짝만 이렇게 신문에 내주고,
그 이런 후보 이름을 말하시면 선거법에 걸리기 때문에.
아니요, 그건, 그건 상황이니까. 그건.
예, 하여간에 아니 그 언론 상황이 그렇다 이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뭐 안철수 대문짝만 이렇게 신문에 내주고, 예, 두 사람만 딱 내는 거예요.
<laughs> 두 명만 투톱으로 내주고. 네.
그러면 일반 독자들이 생각하기에 아, 두 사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나는 둘 중에 누구 찍어야지?
예, 언론이 이런 생각을 유발시키면 안 된다 이겁니다.
어, 그렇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죠.
이건 조작이에요.
네.
공평하게 하세요. 언론 제발.
네.
네? 그냥 뭐 사진 사이즈 크게 이렇게 해서 막 신문에 띄워주고 이거 하지 말라 이거야.
네.
어? 이 엉터리 언론들아. 어?
<laughs>
텔레비도 마찬가지야. 그만큼 국민들한테 매 맞았으면 정신 차려야 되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그따위로 보도를 해. 이거 진짜 큰일 났습니다 이거.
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어, 이제 어, 제가 이 보수의 리더 그중에 가장 앞장서 있는 어, 홍준표 전 지사님께 요청하는 것이 어, 또 큰 것 하나가 있는데, 그게 전자개표기 사용하면 안 됩니다.
네.
안 됩니다.
예,
맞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전자개표기 이걸 미리부터 전자개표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신뢰할 수 없다. 조작이 가능하다. 그러므로 수개표로 한다.
그럼요.
그거는 어디도 꺼내지도 말아라. 이렇게 들고 나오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어, 이걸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이 웃기는 게 전자개표기가 시간이 더 걸려요.
네. 조작하니까 더 걸리지.
조작하니까 바로 그거야. 어, 조작해요.
뭐냐면은 전자개표기가 백 퍼센트.